안녕하세요. 소연입니다. 아, 오늘은 녹화 시작하기 전에 드릴 말씀이요. 그 제가 그동안에 일주일에 두 번씩 업데이트 했었잖아요. 근데 제 주변 상황이 점점 단순해져야 되는데, 삶이 단순해져야 되는데 점점 더 복잡하게 돼가지고 녹화할 시간을 만들어내는 게 좀 쉽지 않은 상황에서 녹화를 무리하게 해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즐겁게 되지가 않고 스트레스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하게 안 되겠다, 일주일에 한 번만 해서 좀 스트레스를 줄이고 좀 여유롭게 해야겠다 하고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주중에 한번 제가 시간이 될 때 한번 업데이트를 할게요. 횟수가 너무 많이 줄기는 했는데요. 상황이 그렇게 돼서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제 당분간은 상황이 좀 나아질 때까지 일주일에 한 번만 업데이트하고요. 하여간에 끈질기게 끈을 놓지는 않고 계속하겠습니다. 자, 죄송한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삼백오십이 페이지 검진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뭐죠? 그 건강 체크하는 거요. 그 검진 결과를 말하는 겁니다. 자, 문장 네 개 읽어드릴 때 영작해 보세요. 오늘 검사 결과를 받았다. 결과에 따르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건강했다. 의사가 내게 운동을 시작하라고 하셨다. 의사의 지시에 잘 따르기로 결심했다. 이렇게 네 문장이었습니다. 그럼 일기를 읽어드릴게요. 자, 이렇게 청진기로 여러 가지를 검사하고 체크하는 건강검진을 그림으로 묘사해 보았어요. 일기 읽어드릴게요. I received the test results today. According to the results, I am healthier than I had thought. 하지만 체지방 수치가 조금 높았다. The doctor advised me to start exercising. I decided to follow the doctor's instructions well. 오늘 일기 끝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본격적으로 살펴볼까요? 그림을 깨끗하게 가리고요. 첫 번째 문장은요. 오늘 검사 결과를 받았다입니다. I received, receive가 받다고요. Received the test results. 그러니까 검사 결과가 테스트 결과네요. 음, 검사에서 어떤 단어를 검사를 넣어야 할까 생각했는데 그냥 테스트 결과, test results. 그러면 어, 그 test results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는 일차적으로 건강검진 결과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또 대화의 상황에 따라서 그쵸? 여러 가지 테스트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때 상황에 맞는 어떤 테스트 결과로 생각을 하면 되겠군요. 일단은 일상 대화에서는 아, 저 사람이 건강검진을 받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해보죠. 오늘 검사 결과를 받았다. I received the test results today. 오늘 검사 결과를 받았다. I received the test results today. 오늘 검사 결과를 받았다. I received the test results today. 오늘 검사 결과를 받았다. I received the test results today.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이요. 결과에 따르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건강했다. 뭐뭐에 따르면, 뭐뭐에 의하면, according to 또 나왔습니다. 굉장히 자주 나오니까 이건 꼭 외워야 되겠죠? According to, 뭐뭐에 의하면, 뭐뭐에 따르면. 좀 전에 그 네이버로 날씨를 봤거든요. 그래서 according to 네이버 날씨 이렇게 되겠죠? 오늘 미세먼지가 나쁨 수준이라는데 정말 바깥에 색깔도 회색이고 정말 밖에 나갈 일이 있는데 나가기 싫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according to 외우세요. According to the results, 결과에 따르면 I am healthier than, healthier than 에서 비교급 than이니까 뭐뭐보다 더 뭐뭐한입니다. 더 건강하다 하죠. Healthier than I had thought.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건강하다 입니다. 결과에 따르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건강했다. According to the results, I am healthier than I had thought. 결과에 따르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건강했다. According to the results, I am healthier than I had thought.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이요. 의사가 내게 운동을 시작하라고 하셨다인데요. 여기에는 하셨다가 아니라 advise, 조언을 했다라는 동사가 들어갔습니다. Advise 사람 to 원형 동사 하면 누구에게 뭐뭐 하라고 조언하다가 되겠죠. 그래서 advised me, 나에게 조언했습니다. To start, 시작하라고. 뭘 시작하나요? Exercise가 운동이잖아요. 그래서 start exercising, 운동하는 것을 시작하라고 나에게 조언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문장입니다.
의사가 내게 운동을 시작하라고 조언하셨다. 이렇게 할게요. The doctor advised me to start exercising. 의사가 내게 운동을 시작하라고 조언하셨다. The doctor advised me to start exercising. 의사가 내게 운동을 시작하라고 조언하셨다. The doctor advised me to start exercising. 의사가 내게 운동을 시작하라고 하셨다. The doctor advised me to start exercising. 다음 마지막으로요. 의사의 지시에 잘 따르기로 결심했다입니다. I decide to. Decide는 반드시 to 원형 동사가 목적으로 온다 하는 걸 언젠가 학창 시절에 외우셨을 거예요. Decide 뒤에는 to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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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는 거죠. 나는 follow, 따르기로 결정했습니다. The doctor's instructions. Instruction만 외우면 되겠죠? 지시. Instructions, instructions, instructions. Well, 잘 따르기로. 이건 우리나라 말이랑 똑같네요. 잘 따르기로. Follow, 음, well. 뭘 잘 따르기로. 그래서 우리나라 말이랑 똑같은 게 오히려 좀 신기합니다. 의사의 지시에 잘 따르기로 결심했다. I decide to follow the doctor's instructions well. 의사의 지시에 잘 따르기로 결심했다. I decide to follow the doctor's instructions well. 의사의 지시에 잘 따르기로 결심했다. I decide to follow the doctor's instructions well. 의사의 지시에 잘 따르기로 결심했다. I decided to follow the doctor's instructions well. 이렇게 해서 문장 네 개를 다 했습니다. 일기 속에서 다시 한번 다져보죠. 그림이 삐뚤어졌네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거부터 해서 일기 시작할게요. 오늘 검사 결과를 받았다. I received the test results today. I received the test results today. 결과에 따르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건강했다.
According to the results, I am healthier than I had thought. According to the results, I am healthier than I had thought. 하지만 체지방 수치가 조금 높았다. 의사가 나에게 운동을 시작하라고 조언하셨다. The doctor advised me to start exercising. The doctor advised me to start exercising. 의사의 지시에 잘 따르기로 결심했다. I decided to follow the doctor's instructions well. I decided to follow the doctor's instructions well. 오늘 일기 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검진 결과에 관한 걸 마치고요. 한 줄 복습합니다. 자, 정말 출출할 때 우리나라의 배달처럼 고마운 제도가 없죠. 제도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배달이 정말 잘 된 나라에서 우리가 살고 있죠. 자, 오늘 할 것은 뭐냐면은요. 음식을 배달시키면 참 편리하다. 그러니까 음식이 배달되게 하다 하는 이 문법 공식이 중요하죠. It's so convenient to have food delivered. Have delivered. 다시 한번 볼까요? Have 어떤 사물, 과거 분사 이렇게 하면 뭐가 뭐뭐 되게 만들다, 시키다입니다. It's so convenient to have food delivered 였습니다. 한줄 복습도 마쳤고요. 응원과 또 혹은 다른 알려주시고 싶은 내용은 아래 주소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뵙게 되겠는데요. 그러면 중간에 한 번씩 빠지셨던 분도 이제는 일주일에 한 번이니까 가볍게 빠지지 말고 하실 수 있는 좋은 점도 있기도 하네요. 그쵸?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Bye for now.